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마성의 남자 BJ 필메입니다. 제가 이번에 바비브라운에서 새로운 제품들을 많이 가지고 왔는데요. 오랜만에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할 수 있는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뿅! 자, 오늘은 새로운 화장품들을 많이 갖고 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롭게 배울 수 있는 화장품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오늘 나올 화장품들은 바비브라운이죠. 바비브라운에서 <clears throat> 여러 가지 화장품들을 들고 왔는데 제 기초 스킨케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는 비오템이에요. 비오템 스킨입니다. 스킨. 원래는 화장솜에 해서 얼굴에 이렇게 먼지나 이런 것들을 닦아내는데 요즘에는 귀찮아요. 귀찮아서 그냥 손으로. 언제부터 오빠 뷰티 방송이었냐고? 언제부터가 아니라 원래 했었는데 잘 안 했지 요즘에. 자, 그 다음은 에센스. 짜잔. 네, 요것도 역시 비오템이고요. 스킨을 바르고 에센스를 발라줍니다. 에센스까지 바른 다음에 수분크림을 발라야죠. 비오템 아쿠아 수르스. 정확한 이름은 여기 써 있습니다. 짜잔. 비오템의 수분크림을 얼굴에 발라줍니다. 너무 많이 바르면은 이게 메이크업 할 때 밀리거든요. 메이크업 할 때 밀리니까 적당량만 발라줍니다. 자꾸 머리가 내려와서 너무 불편한데 이렇게 수분크림을 발라줘요. 너무 선명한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롭게 가지고 온 바비브라운 Extra Illuminating Moisture Balm. 빠밤. 이거를 뚜껑을 이렇게 이렇게 돌려주면 이렇게 뿅 하고 뚜껑이 튀어나와요. 이거를 손등에다가 이 정도 짜줍니다. 이거는 이번에 새로 가져온 건데 뭐라 그래야 되지? 좀 뭐라 그래? 질감이 뭐라 그래야 되나? 좀 꾸덕꾸덕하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약간 지성 피부들은 쓰면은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은데, 이게 뭐냐면은 약간 얼굴에 윤기도 나는 것 같고 얼굴 약간 톤도 살짝 밝게 해줘요. 살짝. 너무 선명해서 수염 자국까지 다 보인다고. 그죠? 맞아요. 자, 그 다음은 선크림. 빠밤. 이 선크림은 톤업 효과가 있고, 그래서 약간 얼굴이 진짜 시꺼머신 분들은 아마 쓰시면은 얼굴 너무 하얘진다 그렇게 느낄 수 있어요. 자, 보세요. 이마에 바르면은 하얘지는 게 보이나요? 약간 하얘지죠?
약간 tone up 되는 게 진짜 눈에 드라마틱하게 보이죠? 아까 전에 썼던 밤은 tone up 효과가 그렇게 크게 안 났는데 이 선크림은 tone up 효과가 확실히 있어요. 그래서 여자들이 쌩얼로 다닐 때 이제 만약에 베이스를 안 한다 그랬을 때 그냥 선크림까지만 발라도 얼굴이 좀 너무 이렇게 쾌쾌하다 느낌은 안 들 정도로, 그러니까 살짝 tone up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파운데이션도 준비했습니다. 파운데이션은 바비 브라운 스킨 너리싱 글로우 파운데이션. 빠밤. 아주 예쁘죠? 예쁘게 생겨서 뚜껑을 이렇게 열면 뚜껑이 있어요. 일단 뚜껑이 있어서 좋고, 자, 손등에다가 한번 짜보겠습니다. 여자들은 약간 반 좀 더 짜면 되는 것 같고, 남자들은 한 번 다 짜면 되는 것 같아요. 얼굴 면적이 여자 남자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짰어요. 자, 땡땡땡 땡땡땡. 향이 진짜 좋아요. 자, 한쪽과 안 한쪽의 차이. 지금 물론 얼굴에 이제 위장 크림처럼 이렇게 발라져 있어서 잘 티는 안 나지만 어때요? 눈 밑에 다크도 약간 이렇게 웃으면서 바르면 애교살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애교 밑부분까지만, 애교살까지 바르면 눈이 작아져요. 자, 그 다음 맞박도 해야겠죠? 이마도 이 가운데 부분에서부터 시작을 하면은 좋아요. 왜냐면 어차피 메이크업 같은 거를 샵이나 이런 데에서 받으면은 이 끝쪽 라인들은 쉐딩을 하거든요. 여기는. 왜냐면 얼굴이 작아 보이려면. 그래서 어차피 쉐딩을 할 거기 때문에 파운데이션을 그렇게 많이는 안 써요. 이렇게 하면 대충 메이크업이 끝났는데, 저는 여기를 좀 더 해야 돼요. 저는 이 부분들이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좀 하얗더라고요. 광대가 너무 튀어나와서 그런가? 아니면 수염 때문에 살이 안 타서 그런가? 그래서 파데는 어쨌든 간에 바를 때 가운데에서 퍼지듯이 발라주면은 얼굴이 조금 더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조금. 어차피 쉐딩을 하기 때문에 남은 걸로 여기를 조금만.
원래 눈 위에는 제가 안 해요, 파데를. 눈두덩이가 부어 보이면 눈이 더 이제 좀 작아 보이기 때문에 안 하는데, 요즘에는 그냥 진짜 조금만 색을 잡아주는 정도만 이렇게 하면 일단 기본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필메님, 바비 브라운 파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개인적으로 저는 완전 마음에 들어요. 이 향도 마음에 들고, 그냥 쩌는데요? 저도 원래 나스를 썼었는데 이번에 바비 브라운으로 갈아탔는데 너무 좋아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슈에무라 Hard Formula Stone Gray와 블랙인데, 스톤 그레이는 이 눈썹의 앞대가리 이 부분을 이제 스톤 그레이로 해줍니다. 사실 어제 메이크업을 하고 잘 안 지워서 그런지 좀 남아있는 것 같긴 한데, 이런 식으로 진짜 티 안 나게 해요. 막 연장도 안 해. 보면은 이제 막 눈썹이 나지 않은 이런 부분들도 막 그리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예, 근데 저는 그런 거는 별로 안 좋아하고 이 눈썹에 헤드 있는 부분들만 그려줍니다. 아시겠죠? 이 밑에 이 뿌리 있는 부분부터 자연스럽게 하고 좀 과하면 지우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빈 부분은 블랙으로 여기 이렇게 비어 있는 데 있죠. 예, 이게 좀 제가 카메라가 너무 어둡게 설정이 됐는데 지금 비어 있는 부분만 채워줍니다. 대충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자, 이쪽도. 근데 그런 드라마틱한 느낌을 원해서 메이크업을 하면 실제로 봤을 때 티가 엄청 많이 나요. 미세하게 차이가 나야 좀 티가 덜 난단 말이야. 아까 보면 차이가 뭐 덜 난다 그랬는데 이게 근데 그린 거랑 안 그린 거랑 차이가 많이 나요. 이쪽도 보면은 약간 막 듬성듬성해 보이는데 이게 약간 조명에 따라 그런 것도 있고, 이게 봐봐, 내가 그럼 꽉 채워볼게 이거를. 이제 진짜 드라마틱하게 그리면 어떻게 되냐면 진짜 이게 그러니까 사람 얼굴을 봤을 때 이 얼굴이 보여야 되는데 눈썹만 딱 눈에 들어오는 그런 느낌? 그래서 저는 메이크업을 할 때 막 너무 진한 거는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와 여기에 살짝 중간 정도?
여긴 너무 진하고 지금 괜찮아 보인다고요? 그게 사람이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얼굴을 딱 봤을 때 얼굴 전체적으로 뭐 이 사람 뭐 괜찮게 생겼다 이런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눈썹이 너무 진하면 문제가 뭐냐면 딱 봤을 때 뭐야 눈썹 왜 이렇게 진해? 눈썹 문신했나? 문신한 지 얼마 안 됐나 보네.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너무 진해. 어우. 그래서 막 그러잖아. 송승헌 하면 우리가 뭐라 그래요? 눈썹 미남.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막 인식이 돼 있잖아. 근데 그거는 송승헌이 눈썹이 미남인 게 아니라 그냥 송승헌이 미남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절대 눈썹 너무 심하게 진하게 그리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단계는 쉐딩이에요. 디딘. 바비 브라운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유는 뭐냐면 파운데이션이 바뀌면서 쉐딩도 바뀌어야 돼요. 쉐딩도 바뀌어야 그 좀 색깔이 맞기 때문에 쉐딩은 어떻게 쓰냐면 이런 색이거든요. 이런 느낌인데 얘는 어떻게 쓰냐면요, 붓에 묻혀준 다음에 이대로 얼굴에 갖다 대면 엄청 진해요. 엄청 진하기 때문에 저는 책상에다가 털 건데, 예를 들면 책상에다 물티슈 하나를 올려놓고 그냥 이 부분을 그냥 이렇게 톡 털어줘요. 그러면 방금 확 하면서 가루가 날아가죠? 예, 가루가 날아가고 손등이 살짝 검해졌어요. 예, 이거를 근데 유튜브나 이런 곳에서 보면은 이제 메이크업을 이렇게 한단 말이야. 저도 그렇게 했었고, 근데 이제 조금 생각이 바뀐 게 이 여기 목과 여기 경계선을 이렇게 이렇게 터치를 해주면은 좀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도 지금 이게 살짝 적응이 안 되는 게, 이게 지금 제가 화장품을 다 바꿔가지고 색이 잘 안 맞아요. 그러니까 안 맞는 게 아니라 조절을 잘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지금 티가 나죠? 이러면 이제 망한 거예요. 어떡하지? 어떡하긴 어떡해. 딴 데를 더 해야지 그러면. <clears throat> 오! 너무 티나는데요? 네, 일단 조진 것 같아요. 이쪽은 조졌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이게 지금 빨간 게 여러분들 그 쉐딩 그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이 면도 독이에요. 면도 독. 예, 봐봐. 아, 이게 진짜 면도 독이야. 봐봐. 오, 면도 독 올라온 거 봐. 망했다 싶으면 어떻게 하냐고. 그럴 때는 아까 메이크업 했던 퍼프로 살짝 두들겨주면 돼요. 이거 화장하기 전부터 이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너무 쉐딩 때문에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쉐딩으로 얼굴을 깎잖아. 근데 이게 깎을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자기가 얼굴형이 긴데 옆에를 다 깎잖아. 그럼 더 길어 보여. 그 다음에 이제 코 쉐딩인데요. 코 쉐딩도 손으로 이렇게 문지른 다음에 그 손등에 한번 닦아줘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봐봐 얼마나 진한지 보이냐면, 자 보세요.
보여요? 선 그어진 거 보여? 보이시죠? 보이죠? 엄청 진해요. 그래서 너무 진하다 싶으면 손으로 좀 닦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남은 거는 원래는 안 했는데 이 눈두덩이에 이 쉐딩 남은 걸 좀 이렇게 해주면은 뭐라 그래야 되지? 좀 그윽한 효과라 그래야 되나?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이쪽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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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다른 것 같지 않아요? 보통 이제 아이돌 메이크업들이 엄청 진해요. 쉐딩이나 이런 게. 그리고 콧볼도 해주면 콧볼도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빠밤. 아! 아, 입술 빼먹었다. 짜잔. 아직 빠진 게 있죠. 바로 틴트. 네, 립밤인데요. 이게 그 지코 연예인 그 지코 씨가 쓰는 틴트라고 뭐 유명해졌다는데 립밤이거든요. 바비 브라운 뜨든. 지코 씨가 쓰시는 틴트보다 한 톤 어두워요. 그거 제가 실제로 발라봤는데 약간 주황색이라 그래야 되나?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남자가 쓰기에는 좀 약간 부담스럽다. 그러니까 TV에 나오기엔 모르겠는데 평상시에 데일리하게 쓰기에는 너무 좀 부담스러워서, 그래서 까시면은 이런 색이거든요. 네, 이런 색이에요. 오케이? 아시겠죠? 입술에 바르면 어떤 색이냐면 약간 이 무슨 색이라 그래야 되지? 보비 브라운 Extra Lip Tint. 색깔은 안 나와 있네요. 네. 약간 살색 같은 건데, 그러니까 근데 내 입술보다는 살짝 더 붉어지는 것 같아. 왜냐면 내가 맨날 방송을 하는데 시청자 친구들이 입술에 색 없다고 하도 뭐라 그래가지고, 좀 약간 색이 생긴 것 같죠? 그죠? 맞죠? 그리고 이게 시간이 지나면, 그러니까 좀 열이 있으면은 색이 조금 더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이렇습니다. 네. 그래도 좀 뭐라 그래야 되지? 너무 막 남자가 티나게 막 빨간색도 아니고 립밤이면서 약간 색이 있는 아주 좋은 틴트 같아요. 어때요? 여러분들 그 처음하고 좀 달라졌나요? 얼굴이? 어때요? 네, 여러분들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